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은 지난 금요일 피라맥스 임상 삼 상 승인 소식에 어, 이제 월요일장에 높게 가격대가 조금 시작을 하지 않을까 누구나 다 예상을 하면서 대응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음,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았고 장 초반부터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을 장중에도 빠져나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시초가부터 시초가를 다시 못 올려주는 모습들 보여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주는 게 정말 너무 당연한 패턴이고, 오늘 장중에 물린 사람들이 없기를 바라며 어, 만약 고점에 십만 원대 또는 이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을 겁니다. 이때라든지 이때라든지, 네, 또는 이때 물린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승인에 대한 이제 기사고, 어, 분명히 일월 칠일에도 이제 필리핀에서 임상 이, 삼 상이 승인이 났지만 지금은 조금, 어, 승인에 대한 얘기보다는 결과물이 조금 이제 보여줄 때가 아닌가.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백신을 다 맞고 있는데 굳이 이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관련주들이 좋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저는 갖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지금 몇 년째, 일 년째 아무것도 이제 뭐 주가만 반영이 됐지 결과가 나온 게 정말 이제 상용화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는 좀 깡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종목이고요. 단순히 수급 자체는 코스피 이백으로 편입이 되면서 이제 시총이 높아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이지만, 지금 실적 같은 거 솔직히 제약, 솔직히 제약회사들이 실적이 상관은 안 되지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앞으로 삼상에 대한 결과물로서 정말 도, 좋은 기사를 통해서 주가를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 지금 이백삼십일 선도 너무 많이 멀리 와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소 어려운, 지금 이때처럼 조금 더 조정을 좀 주는 구간들이 있으면서 다시 시세를 회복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최저점 라인대들 이탈이 나면은 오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이탈이 나고, 네, 이 종목은 향후 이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강성주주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거는 잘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바이오에 대한 너무 기대감, 종목에 대한 맹신, 그리고 본인이 고점에 물렸다고 하더라도 네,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너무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좀 죄송스럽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칠만 천오백 원대를 회복을 시켜놔야지만 단기 패턴에서 신고가를 다시 한번 쏘, 이제 써 나갈 수 있다. 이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차트로서 어, 해석을 한다, 너는 뭐하는 놈이냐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주식에 대한 정말 좋은 정보가 있더라, 있었더라면은 이 종목은 주가의 위치가 지금 이 자리가 와 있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점에서 부분들도 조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분명히 공매도들이 정말 더 많이 네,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예상도 또 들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하지만 더 좋은 주가의 위치와 네, 기대감으로써 주가가 회복이 된다면 다음번에는 조금 더 긍정적인 제가 영상을 남기고 싶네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무 긍정적으로 종목들을 다 제가 설명을 한다면 다 올라야 되지만 주식은 다 오를 수가 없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수렴해야 되는 구간대, 네, 내일든, 내일은 조금 더 이제 조금 조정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음, 만약에 조금 대응한다면, 어, 내일 장중에 조금 대응을 한다면 육만 팔천사백 원대 아니면은 육만 구천 원대를 손절가를 두고 나서 네, 매매를 참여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또 있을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좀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와서 네, 응원하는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는 것도 제, 이제 제 희망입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이번 남은 팔월 내일 네, 모두 잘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